なんと。
진존인겐 줄로그고. 어, 이제 스승이 어, 셀전으로 넘어왔어. 프리저전 다 끝났고요. 이제 스승이 셀전입니다. 셀전. 너의 전투력을 측정할 수 있게 해주면 돼. 아, 파워 레이더가 고장나서 그걸 측정을 해달라고. 아이빔? 아이빔? 트랭크스 머리색이 왜 바꿨냐고? 구분하기 위해서 아닐까? 부르마도 머리가 보라색일 때가 있고요. 그리고 파란색일 때가 있어. 어, 달라. 뭐 시리즈마다 틀려요. 아이빔.
メンテナンスが終わったので、起動テストを行いたい。
가면서 가면서 짜자자자자 이렇게.
お前 は腕が立ちそうだ。
<laughs> 어?
悪いが付き合ってもらうよ。
별로 아니야 이거? 별로 아닙니까? 자, 갑니다. 아이빔. 아이빔. 와, 후렸다. 개 후렸다. 개 후렸.
これは驚いた。
<laughs> 너무한다.
予測以上のパワー。
와.
ありがとう。
끝나 이제.
いい起動テスト をやった。
자, 아이빔 버리고요. 예, 바로바로 버려주고요.
よければまた頼みたい。
어, 그래요. 나, 나, 나. 나요, 나. 그래, 인조인간 십육 호가 손오공한테만, 예, 나쁘게 굴고 나머진 착했어요.
なんと。
다, 다 착했어. 다 좋은데 말이야. 좀 좋은 기술 좀 주면 안 돼? 로켓 태클. 버퍼가 심하시면 트위치로 오세요. 트위치는 지금 정상이랍니다. 트위치가 정상이에요, 정상. 야, 지렸다. 로켓 태클 습득.
たびたびすまない。なかなか相手をしてく れる者が見つからなくてな。
자, 콤보 중 해볼까요?
せっかくお前も俺から技を習得するか。
녀석? 이때! 아, 사, 사라진 다음에 갑자기 와서 이, 이, 이렇게 되면 콤보 중에 안 되지 않아요?
이렇게 치... 어? 잠깐만. 아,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 안 돼요. 예. 흡! 아, 안, 이것도 안 돼요. 찍은 다음에도 안 돼요.
お前のその強さ、頼もしいな。
오! 발견! 발견했어.
平和を守るの に役立つ。
그냥, 예, 날린 다음에 뒤로 돌아가서 이때 써. 괜찮은데? 근데 저걸 쓴 다음에는 뭐 없네. 데미지가 세. 자, 꺼져라 이제. 이 녀석 이걸 맞고 싶으냐? 아이빔! 이 녀석 아이빔. 선생님 주요 폐기 미션.
十分なデータが得られた。
태클!
これくらいにしておこう。この機動テストで、お前も何かを得 てくれた ら 嬉しい。
마지막으로 써야 돼. 마지막이라서 저게 태클 쓰고 난 다음에 다른 게, 다른 게 안 돼요. 예. 고맙다. 덕분에 데이터를 충분히 수집할 수 있었다. 그렇군. 이번 건 매우 쓸만했다. 괜찮았어.
なんだ。
레드의 반응이 이 반응은 셀이다. 이 근처에 셀이 있다니. 레드가 고장났나? 아니 있을걸? 여기 없는 애들이 없다. 진짜 여기 없는 애들이 없어요. 다 옵니다. 알았다. 안드로이드 러시. 자, 연격 중에 아무 입력도 없으면 전방으로 날려버리며 기술을 마칩니다. 연격 중에 캐릭터의 전방으로 방향키를 입력하면 바로 밑으로 내려치고, 연격 중에 캐릭터의 후방으로 어... 그래. 기자말레. <laughs>
やれるもんならやってみな。お前なんかに捕まらない よ。
자, 일단 그냥 써, 그냥 써봐.
じゅうはち号がセルに取り込まれないよう、何としても守りきる。奴をこれ以上パワーアップさせるわけにはいかん。
요, 요. 약간 멋이 없긴 한데, 오, 평타 도중에 됩니다. 평타 도중에 됩니다. 그렇다면 옆으로 쓰면 옆으로, 옆으로, 옆으로. 아니, 막지 마. <laughs> 막으면 모르지. 이게 밑으로. 그리고 이야, 효율은 괜찮은데 간지가 별로야. 어, 간지가 별로야. 음, 마지막이다.
이거 그거 아닐까? 헬즈 브러쉬. 헬즈 브러쉬. 아, 헬즈 플래시. 아, 맞네요. 지금은 이거 하다가 다른 게임 넘어갈 것 같아요.
これが最終 テストだ。
궁극기야, 궁극기. 어, 궁극기야.
お前には世話になったな。例として、俺の技のデータを提供する。お前ならものにできるはずだ。
자, 일단 그냥 써볼까? 호호토. 왜 필살기 같은 거 그냥 못 쓰게 놨지? 야, 솔직히 어느 정도 그거, 응? 슈퍼아머 정도 줘야지. 바로 뚫리면 어떡해. 말도 안 된다.
俺は戦いは好まないが、お前と戦うのはなぜかとても楽しいんだ。
됐다, 지금이다. <laughs> 뺨 맞으니까 바로 풀려버리기. 일단 쓰레기란 걸 알았습니다. 뒤지겠다 저거 쓰다가.
遠慮は無用だぞ。やりにくいなら俺もフルパワーを出そう。
어떻게 해야 될까 이걸? 어, 이걸 어떻게 해야 돼? 어떻게 해야 돼 이걸? 다 뚫리는데 어떻게 해야 돼? <laughs> 안 좋은데? 안, 안 좋지 않아요 이거? 엘즈 플래시 제발 맞아줘서 맞아줘 맞아줘 맞아줘. 야, 이거 안된다 안된다 안돼 안돼. 도망가버려. 어, 찍은 다음에 해도 밑에 없어요. 와, 와줘 와줘 와줘. 헐, 개 냠 일단 먹고요. <laughs> 쓴다. 야, 쟤 쓴다. <laughs> 저게 좋아 보입니까? 자, 한눈에 다 보여. 좋아 보여요 저거? <laughs> 지렸다. 아, 바로 뚫려버려. 와, 기가. 그, 아, 저, 지금! 잠깐, 잠깐만. 그냥 이거 쓰고 나서 할 수밖에 없어. 맞길 빌어야 돼.
어? 안 나옴. 안 나옴. 쌌는데 안 나옴. 얌. 제발.
見事に技を出してきたな。
우와, 맞았어. 오.
その、その技で、俺の好きな自然や動物たちを守ってやってくれ。
음, 엄마. <laughs>
上出来だ。戦いの中でまた一つ成。
와, 개씹쓰레기. 그냥 희대 개씹쓰레기다 이거. 그냥 쓰레기도 아니야. 완전 개쌍 super great ultra machine gun 같은 쓰레기 같은.
えっと、今から特別授業を開始します。
와, 진짜.
皆さん、参加してください。
<laughs> 꺼져. 다시는 안 할 거야. 다시는 안 할 거야 정말. 에이. <laughs> 이 앞에 누구죠? 마인부. 어 그래, 마인부한테 그 캔디 배울 수 있지 않아? 캔디. 캔디.
ヤッホー。
캔디 배운 다음에 내가 기 모으면, 기 모으면 되는 거 아니야 그거? <laughs> 뭐냐? 야로 야로. Innocence Bullet. 뭐였지? 잠깐만요. 적을 독 상태로 만드는 기탄을 발사. 이런 게 있었어?
なんか君もいないか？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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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제노버스 원에서 써봤어요. 그럼 저걸 마지막으로 죽이면 되는 거지? 이렇게 하면 안 돼. 이렇게 하면 안 돼. 처음에 이거 뭐야? 이거, 이거, 이걸 왜 하는 거야? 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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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걸 왜 하냐고. <laughs> 저걸 안 해야지.
お前、面白いから家来にしてやる。
아, 끝났어요.
えー、生徒がいい？うーん、先生になってほしいのか。
히트가 아니고 히트 제자입니다.
これほどの 力。
제가 만든 캐릭이에요. 예, 제가 히트를 약간 조금, 그나마 조금 닮게 만든 거야. 닮게. 예. 뭐 사탄 집에 간다고? 거짓말하지 마. 너 여기 가만히 있을 거지. 나 알고 있다.
ヤッホー。
<laughs> 아니, 놀자는데 그냥 기술을 가르쳐주는 게 노는 거였어? 앵그리 히트. 유튜브로만 보고 생방은 처음이다. 지금 그 버퍼 없나요? 유튜브에 버퍼 없어요? 나는 저거 <laughs> 처음 그래. 어, 유튜브에 처음 오신 분들 버퍼가 매우 매우 걱정됩니다. 예, 매우 매우.
よーし。
決めるぞ。みんなで行くぞ。
아니, 마인부 소, 소, 소인족. 우와! 아, 이거야! 아, 이거야! 괜찮은데? 야, 전부 다, 전부 다 이걸로 죽여야 돼. 전부 다 앵그리 히트로 죽여야 돼.
今から特別授業を開始します。皆さん、参加してください。
ヤッホー。
야호! 야호! 이노센스 캐논. 얘, 얘 기술이 어떻게 왜 아무것도 기억이 안 나냐? 한조 대기 중. 커다란 기탄을 발사. 기탄이 명중하면 그대로 적을 멀리까지 날려보냅니다. 야, 써봐야 알 것 같아.
今度はいろんな俺と戦うぞ。
어? 잠깐만. <laughs> 아니, 기술을 시범을 하려면 좀 난이도를 어려, 쉽게 좀 해놓던가. 다 피해버리잖아, 이거. 보세요, 이거. 피해버려. 근데 공격을 안 하네? 우와, 아, 저거, 나, 나 저거 없어, 저거? 저거 좋은 것 같은데. 그렇지, 지금! 아, 이렇게. <laughs> 걸렸다. 좋았어. 쉽게 깼다. 뭐야? 끝 아니었어? 딱 있긴 해. 그렇지! 아, 끝내. 뭐야? 아, 그래, 끝내.
遊びは終わりだな。
아,
うん、一緒にお昼寝するか。
정말 이게 제노버스 제작진들이 너무 기술 같은 거 밸런스를 어 몰라. 할 줄 모르나봐. 게임 하루 이틀 만든 것도 아니고, 음? 기술이 죄다 왜 이래?
ヤッホー。
이건가? 아까 썼던 거 이노센스 브레스 이거야? 그런 거 같은데. 그나마 좀 쓸만한 게 나온 것 같은데요. <clears throat> 아, 아까, 아까 그건 아니야. 이거였구나, 이거.
プロレスごっこだ。これ楽しいぞ。
깎인 거야? 우와, 맞았어, 제대로. 아! 오따니. 지금 가서?
もう俺より強いかもだな。
근데 별론데.
先生も鼻が高いぞ。
유튜브가 그나마 낫다고요?
卒業式やるか。
왜?
これほどの 力を秘めてい たと。
물론 버퍼가 걸리지 않는다면 뭐 나을 수 있겠죠.
お前に は驚
자, 어쨌든 이노센스 브레스 별로고요. 아, 맞다. 나 제목 바꿔야지. 나 제목 바꿔야 돼.
なになに？
근데 폰, 휴대폰은, 휴대폰은 그 천팔십 피 필요 없지 않아요? 어차피 뭐 화면이 작은데. 화면이 작기 때문에 사백팔십을 보든 칠백이십을 보든 똑같지 않아? 상용이랑 싸워본 적이 있어. 어. 댄싱 파라파라. 이건 나 가지고 있지 않나요? 자막팀을 고용하는 게. <laughs> 누가 해줘 그걸. 귀찮게 누가 해줘, 누가 해줘요 그걸. 아, 이 같이 그 일정 시간 동안 춤을 춰 조작 불능 상태가 됩니다. 그건 나도 마찬가지 아니야? 회피 액션으로 이 상태에서 복귀할 수 있습니다.
そ れじゃあ授業を始めるわよ。
나도 마찬가지 아니야?
準備はいい？
초!
生徒は戦ってみるのよ。
Right, left, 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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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식.
もう少し私が先生で大丈夫かな思ってない？
어, 좋은데? 좋은데?
ちゃんと教えられるってところを見せてあげるんだからね。はい。
예!
行くわよ。 Right right left left グ ッドね。
야, 난 회피 액션, 회피 액션이 없어요.
にっこりスマイル。スマイルはああ。
<laughs> 야, 젠, 젠장.
겁나 좋은데.
Right right left left くるっとターンでにっこりスマイル。
헐, 헐. Right right left left quick 턴데 smile.
なかなかやるわね。
<laughs>
結構筋がいいかも。
목소리가 이게 바로 샹크스인가? 샹크스. 오, 뒤에도 돼.
Right right left left くるっとターンで にっこりスマイル。
대박. 뒤에도 됨. 그렇지.
ここまでにしておきま しょう。
어, 좋네 이거.
で、どうだった？
이거 할까? 어, 맞아 맞아. 파라파라 형제 그놈.
私の先生っぷり。あなたもなかなかだけど、それを教える私だってすごいんだから。じゃあ、そんなわけで、ゆっくり休みましょうか。
아무튼 겁나 좋다 이거. 어, 앞으로 이거 써야겠다 나. 와, 팡. 너한테 이렇게 좋은 기술이 있었구나.
なになに？
혹시 저거 가드가 되는 거 아니겠지? 가드가 되는 건 아니겠지. <laughs> Special guest를 불렀어. 아, 이러지 마라. 그냥 너랑 나랑 하자 그냥. 처벌 각오. 아, 게스트가 그 손오공이었나요? <laughs> 처벌 각오 습득. 뭘까 이게? 아, 발동하면 자신의 능력이 상승하는 대신에 lock on인 상대를 변경할 수 없다.
パン、久しぶりだ し、そいつと一緒にお前にも稽古つけ てやっぞ。
아, 처벌 각오. 아, 이렇게?
もう、おじいちゃんたら、私の先生なのよ。
올. 이렇게 하면 내가 저 상대에 한해서 예, 능력치가 상승한대요.
こう なったら、一緒におじいちゃんをやっつ けちゃいましょ う。
근데 금방, 야, 이게 지속시간 있어.
おい、おめえら、ほら、あんま時間ねえから、早くやろうぜ。
이기아리! 이의승!
さっき教えた技を使いましょう。素早い攻撃で畳みかけるのよ。
댄싱 파라파라댄스! Right, left, left, left. 좋았어, 지금이다. 야, 때리면 안 되지. 아니, 아니, 내가 때렸어야지. 이, 이의승. 댄싱 파라파라! 요 녀석, <laughs> 처맞아라. 잠깐만요. 좋은데. 개사기인데, 이거. 개사기인데. 흐트! 그래, 팡이 재미가 왜 없어? 재밌구만. 누구야? 특히 댄싱 파라파라가 매우 재밌군요. 음. 야, 이거 할 테니까 내가, 어? 죽이자, 죽이자, 죽이자.
샷! 댄싱 파라파라 댄스 때려. 야, 죽여.
レフトレフトくるっとターンでにっこりスマイル。
라마. <laughs> 개종 개종.
おめえら意外とや る
아, 이건 안 좋네. 잠깐만, 안 풀려.
当然でしょ。私たちが組めば無敵なんだから。
어? 안 풀려 이게. 안, 아니, 로곤이 안 풀리는 대신에 능력치가 상승한 게 맞아? 나 능력치 상승이 안 나와 있는데 지금. 자, 이거 쓰면 왼쪽 위에 나오죠. 왼쪽 위에 아이콘 뜨지? 저게 능력 상승이야. 능력 상승. 근데 지속시간이 있는데 이게? 개썩음. 예, 즉 뭐다? 개썩었다. <laughs> 어, 풀렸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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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시간, 시간! 아, 됐다.
めっためった。おめえらの勝ちだ。
오늘 언제까지 하실 거죠?
おめえが人を教えられるか心配だったけど、これなら安心みてえだ。
모르겠어.
おじいちゃん、もしかして私のことを心配して？
ま、そういうわけだ。
세 시 안에 모든 걸 끝내기 힘들지 않을까?
お らそろそろ行かねえと。またな。
おじいちゃん、ありがとう。って、またって、まだ来る気なの？
特別授業を開始します。皆さん、参加してください。
なになに？
음... 스파르타를 할 거야. <laughs> 페인트 슛? 아, 페인트 숏. 어... 댄싱 파라파라와 함께라면 뭐든 할 수 있다. 재빠르게 두 번 이동하면 기탄을 발사하는 기술이나 발동할 때 버튼을 길게 누르면 발사 타이밍을 임의로 바꿀 수 있습니다. 길게 누르고 있을 경우 처음 이동한 장소에서 발사.
はい。今回は授業を始める前に教えた技をちゃんと確認したわね。
음...
この前はあんまり先生らしいことできなかったからね。
잘하네?
今回はスパルタでいっちゃうわよ。
한 번? 잠깐만.
さあ、さっき教えた技で私 と戦って。
아, 내가 이동 위치를 바꿀 수가 있어, 이거.
石橋行くわよ。えー、ちょっと待って。
댄싱! 뭐야, 뭐야, 이걸 왜 써?
本気でや りす
댄싱 어디 있어? 아, Q야, Q. 아, 아니, 이게 자꾸 키를 바꿔놔. 어, 키를 바꿔놔버려. 개 같은 거. 댄싱, 바라바라 댄스. 내가 먼저 했다. 내가 먼저 쳤다. 내가 먼저 끝나죠? 요 녀석 일로 와라. 어, 이아리. 끝. 잠깐만, 이걸로 해야 돼? 페인트, 페인트. 페인트, 페인트.
おしまい。
음.
授業はおしまい。あなたも 腕を上げた わね。
그래도 인조인간 십육 호에 비하면 매우 쓸만하네요.
私も頑張らなきゃ。
바카잖아이너?
なになに？
마지막. 마지막은 제가 뭔지 알 것 같은데요. 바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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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처녀 블래스트. 에? 소, 소녀 블래스트. 소, 처녀랑 소녀랑 같이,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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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 다른 건가? 아니 물론 뜻은 다르겠지. 뜻은 다르겠는데 이게 기술이 따로인가? 처녀 따로 소녀 따로 기술이 있나? 소녀 블래스트 습득. 전방에 원구형 기탄을 전개해서 이것도 괜찮았는데 이거 좀 괜찮았어.
パン、おめえらがどれだけ強くなったか、オラたちが確か めてやるぞ。
일단 기를 모아보자.
おじいちゃんからトランクスまで連 れてきて、こうなれば私たち。
기를 일단 저기까지 모으자. 끝까지 모아. 어. 지금 좀 되지 않을까?
行くわよ。
그렇지.
ライトライトレフ ト レフト、くるっとターンでにっこりスマイル。
이거 다 하면 될까 아마? 우와!
あいつら息が合ってるな。
아 그래, 이거였어. 이거였어. 이래서 좋은 거였어.
なかなか手強いぞ。
처음부터 발동 순간부터 맞습니다.
先生と生 徒ってよりは名コンビですね。
이게 바로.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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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違うでしょ、先生と 生徒なんだか ら。
어. 일단 캔슬될 염려는 거의 없어요.
ほら、私の技であの二人を倒すわよ。
진짜. 끝내자 이제.
悟空さん。
좋구만.
こりゃ気を抜いて 戦うと 俺も危ないぞ。
와, 팡 기술이 하나 빼고 다 좋네.
私を半人 前扱いする からこうなるのよ。
제노버스 투에서 이름 바뀐 게? 아, 이름 바뀌었나요? 그럴 수도 있겠다. 뭐야 이거 안 끝났어? 아, 지금! 와, 너무 좋다.
オラたちの負けだ。
나 기술 중에 하나 이거 낄까?
パンちゃんた ちちゃんと鍛えてるみたいです ね。
소녀 블래스트 끼고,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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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저거, 저거, 댄싱 파라파라 댄스 끼고.
これなら 心 配ないで すよ、悟空さ ん。
ふふん、どう？私の教え方が良かったから勝てたのよ。でも、おじいちゃんとトランクスのおかげでいい授業になったわ。
음,
ありがとう。そんなわけで、これで私の授業はおしまいよ。
발로 감사해요.
最後にあなたと一緒に戦えて楽しかったわ。
上出来だ。戦いの中でまた一つ成長した。
제오데키다. 바꾸자. 아, 근데 나 바꿔봤자 근데 스승쾌에서는 저걸 못 써요. 기술이 완전 전부 바뀌어버리기 때문에 내가 저걸 못 써.
고맙다 팡. 진작 이걸 배우고 그거 그걸 할걸. 스토리 할걸. 그렇다면 도도를 버리고 댄싱 파라파라 댄스. 댄싱 파라파라 댄스. 좋았어. 그리고 엠페러 데스빈 꾸졌기 때문에 버리고요. 소녀 블래스트. 이게 시작하자마자 맞기 때문에 매우 좋군요. 두 개 건졌다. 두 개 건졌어.